실버 2 수피입니다. 여기서 초비라는 소문이 있어요.
이지.
그래도 조금 더 핵심 라인을 뽑겠습니다.
어떤 라인이죠?
헐, 나 딱 한 명 몰랐는데 이주인님이라고? 아니 우리 팀 멤버 개 좋은데?
그게 뭐예요?
오케이 할게.
와.
아니 어제처럼
저 때문에 화났나요? 닥쳐라 이수피.
자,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자, 일단 제가 말을 편하게 해도 될까요 여러분들?
와! 그럼요.
네네네.
여기 예나 언니 빼고는 다 동생으로 생각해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저는 생각하고 있는 미드 정글은 8시에 팀이 잘하나요? 그 뭐냐 교영이냐 팀이?
미드 원딜이 저기가 약해요.
아, 그러면 내 생각에 이 팀이랑 할 때는 수피가 그냥 미드 원거리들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진짜 AD? 숙련도는 제일 높아.
뭐야, 이수피가 미드야?
어, 나 미드야.
맞아.
난 근데 코르키도 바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아, 저 티어 코르키 절대 시키지 나 딜 못할 것 같아.
아니, 근데 코르키란 챔피언이 쉽다고 생각을 하나 봐.
아니 그 스몰더는?
아, 스몰더도 많이 안 썼어.
상대 미드 뭐 하는데?
상대 미드가 좀 많이 약한 미드야 지금.
야야야, 미드 11을 하자.
그럴까? 아 근데 미드 11호도 난 생각 중이긴 해.
난 진지하게 좋다고 봐.
차라리 그런 거를 해서 나는 수피가 그냥 원딜을 했으니까 미드에서 원딜 챔피언을 하고 그게 나을 것 같긴 한데. 롤 친추 저한테 하나만 보내주실 수 있나요?
근데 나 그런 말 해도 되나? 나 코르키보다 이렐리아를 좀 더 해.
어머. 와, 멋있어.
미안.
수피님 초면인데 되게 신뢰되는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은 지켜주셨으면 해요.
네, 알았습니다.
이거 근데 그냥 이거 예나 누나가 top AD하고 나는 이거 수피가 사이드도 될 것 같은데 저 정도면.
예.
아, 이수피가 사이러스 돼?
아까 되던데?
돼. 여기선 돼, 홍아. 여기선.
할까요?
여기 내 놀이터.
이거
갈리오다.
미드 갈리오.
근데 이러면 그러니까,
아 이러면 그냥 미드 트타나 그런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근데 근데 11을 8 잡아서 안 되나?
아니 일단 근데 11은 잘하잖아. 11은 일단 잘하니까 트타를 일단 먼저 하는 게 낫다 생각하긴 해.
아 보기로.
트타를 먹자.
근데 나 세트도 할 수 있어.
안돼 이거는 트타 하면 돼, 트타 하면 돼. 그러니까 트타로 지속딜 해줄 생각을 하는 게 나아.
아
아니 얘 뭐 다 된대.
아니 진짜야 동아, 여기 내 놀이터임. 나 골목대장이야.
top에서 일라오이 아니면 나서스.
일단 처음에는 나는 RQ 안 쓰거든. 라인부터 밀 거야.
그러면 이상호 가르쳐주기 vs 이거 가르쳐주기.
새끼가. 아니 안 찍었어.
왜 고민을 해 미친놈아. 그래도 상호 형이 낫겠지.
아 그렇긴 하지. 근데 나는 그 생각도 해봤어. 그러니까 백지에다가 내 그 그림을 그리는 게 나을지.
색을 입히는 거?
어.
그러면 뭐 이상호는 깜지라는 거야? 야 이 미친 새끼야.
아마 옆쪽에서 올 수도 있어.
나 살짝 내려가 줄게. 내려가면 늦긴 하겠다. 내. 나 가는 중이긴 해.
나 카정 중.
안 되지.
안 될 것 같아.
집 갈 때 텔 타야겠다.
흘려서 좋은데?
이거 볼게. 까비다.
아이, 안 됐다.
아, 풀 써서 잡았으면
나 지금 그거 없어.
난 언제든 클 수 있어.
나 여기 가볼게.
Nice.
Top 누구야? 나.
오케이. 근데 나 지금 그거 없어.
풀 쓸까 말까 하다가 조금 풀이 있어서 안
위로 가볼게. 이거 라인 바퀴.
오케이.
이제 바퀴.
안돼 안돼.
아 죽네?
아 예?
이럴 수가.
라인이 안 바뀌었어가지고.
괜찮아. 이런 건 원래 죽어봐야 돼. 죽어봐야 이제 거기 타워가 맞는지 알아.
집을 안 간 건가? 이러면 나 집탐 가질게. 이거 올라프 여기 있어. 이거 올라프 풀, 올라프 풀인가? 이거 오른 궁 빠졌어.
나는 oh my god. 내 개인적으로 top은 그냥 leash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생각도 하긴 하는데.
누가 예나가 잘한다고 했다니까. 누가 예나가 여기선 제우스라고 했는데.
그 지능 안티야. 지능적 안티.
오른도 안 보여?
안 갔다.
나 갈게, 나 갈게.
천천히 해봐. 이거 안 지거든?
응. 예.
얘도 잡으면 돼.
됐다.
나이스. 지금 바로 그냥 그거 때리지 말고 올래? 와봐 와봐.
지금 가요.
그냥 와요.
평 뚝배기.
나 이것도 할 수 있어.
오 나이스.
야 근데 아무 잘하는데?
그래 아무 잘한다니까. 근데 이거 동선만 알려주면 괜찮을 수
갈리오 내려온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아직 저거 궁 없거든?
세라핀도 합류했다.
예? 궁 있지 우리 있어?
나 내려가.
좋아서요.
테리다.
이거 해도 돼?
나 내려가고 있어.
나이스. 좋아. 여기까지.
더 안 할 거야?
어.
와 수피야 그래 트타를 해야 된다니까.
땡라프. 오, 야, 얘 궁에 저거 반응할 정도는 되네.
한번 봐볼게.
몸 밀어 넣어봐. 이거 먼저 먹자.
치고 있는 건데? 안에서? 싸움 나무.
이거 먼저 잡자.
나 내려가. 오른쪽 상태 별로 안 좋아.
공써.
야, 맞짱 간다, 맞짱 간다, 맞짱 간다, 맞짱 간다.
죽었다 아무 일단.
아우 정말.
뭐야 이걸 산다고? 예?
우리 올라프 보고 있어.
예? 뭐냐?
점점 내 건데 어쩔 거죠?
왜 싸움 이겼지? 아니, 이길 수는 있었는데 왜 어떻게 아무도 안 죽었지?
그냥 라인 밀어.
깨면 돼.
나 왜 안 죽었지? 정말 멋진 팀원들이야. top에다 쓸까 미드에다 쓸까 전령을.
알았으니까 그만 울으세요. 그만 울으시라고요.
이제 괜찮아.
나 여기 가줄 수 있긴 해.
잘해.
내 쪽으로 오면 가줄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아니 우리 아니 주인.
나한테 오면 그냥 아타칸 치면 될 듯?
오케이. 나 가줄게.
괜찮아?
좀 빼면서 해볼래?
할 수 있나?
올라프
철 있어?
아 우리 공 쓰긴 했어 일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해. 이거
나 오른 볼게.
공 너무 좋았어 방금.
아 이거 갈리오 갔어.
갈리오 피해 아무 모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그냥
나쁘지 않아.
나 이거 밀게.
bottom 쪽 민다는 마인드로 하고.
어.
아니다. 이거 못 먹어 쟤네. 너무 좋았다. 쭉 밀어요.
나 뭐야? 트타 왜 이렇게 세?
세? 아 근데 트타 무조건 티어 높아 이거. 내가 트타는 무조건 내가 보는 사람이면은 트타 밴할 거야.
아무 갈렸다.
야, 오른 뒤에 있어. 야 오른 돈다? 뒤로?
이거 그냥 같이 와줄래?
한다. 한번 볼게.
좀 늦었다.
나한테 너무하네.
이거 그냥 안 싸우는 게 낫지 않나?
이거 궁 많이 빠졌어.
지금 걸어볼 수 있으면 걸어. 나 텔 타가지고.
테를 타버렸어. 나 가볼게 한번.
아, 오케이.
수피야 테를 탔어.
늦게 했다 텔을. 나이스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리 와 있다.
이거 너무 그만하고 여기 밀려 있거든? 열로 가.
나 bottom 밀러 간다.
다 가봐. 다 bottom으로 가. 다 싹 다. 라인 밀어 그리고.
포탑 잘 맞추는데?
돌아가나?
아 씨발.
너무 좋은데?
죽냐?
뭔데?
살았다.
좋은데? 살았어. 나이스.
손도 꼬였는데 살았다.
이수피 박제이 홍중이다.
우리 미드 쪽으로 다시 가야 될 것 같아. 용 10초라서.
이거 얘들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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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응?
어.
일라도 같이 와. 일라도 같이 와줘.
미쳤다.
바로 놔줘.
오케이, 오케이.
바로 놔줘. 바로 놔줘.
근데 바론도 잘 먹고 야 잘하는데?
그러니까.
와, 미쳤다.
오더 누구냐?
주인님.
주인님의 뜻대로.
애쉬 no궁이야, 애쉬 no궁.
와, 이수피가 트타궁하고 세라핀 궁 뺐어.
저거 드리블 한다니까. 애쉬 세라핀 궁 다 빼면서.
진짜 <laughs> 미치겠다.
내가 타 이러면 안 죽지?
각 좋은데? 와, 궁.
와, 일라오이 그냥 궁극기. 와.
그러니까 이게 미포가 너무 사기가 돼 이게.
미포 개사기긴 하네.
진짜 미포 개 좋다. 일라도 개사기다 그냥.
근데 왜 이겼음? 이거 누가 잘해서 이긴 거야? 상대가 못해서 이긴 거야?
이거 땡발놈이
상대가 못한 거 같은데.
딜 잘한다 트타야.
그래, 트타를 해야 된다니까 이거. 트타 이거 라인전에서 이거 까는 법이나.
그것만 알면 될 듯.
이번에도 저 AD인가요?
웬만하면 수피는 AD 쪽으로 생각하고 있긴 해. top 정글이 AP 생각하면은 다 AP 되긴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11호 나가도 될 것 같은데?
11을
나야?
11을?
아야, 미드원딜 돌릴 거야.
나 오리아나도 돼.
나 웬만하면 뚜벅이 시키기는 좀 싫긴 해.
그러면 뭐 할까 내가?
트런들 오공 베이가라서.
<laughs> 아 미안.
예의를 지켜줄 수 있겠어. 저희 어사잖아요.
아 죄송해요 동아님.
자꾸 무례하게.
아 무례하게 안 하겠습니다.
오, 너무 좋아.
이게 우리 원딜이거든.
노력은 인정해주지.
나 쪽 온다 이거 트런들.
괜찮나?
안 괜찮아.
살 수 있나?
내 궁이 빠졌어. 근데 못 밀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못 밀긴 해 라인 이게 뭐야?
bottom, 이거 그냥 bottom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
나 bottom 붙는 중.
와 이게 된다고?
노력은 인정해주지.
이거 잡아야 돼. 아 너무 무서워.
내가 잡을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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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계속 싸워봐.
Nice.
싸워봐.
우리는 일단 지켰어.
문도 싸워봐. 지금 치고 나가면서 용하자. 용하자 얘들아. 이거 싸우러 와. 일로 와. 마오카이 공수로 와.
맞아? 여기 와줘. 여기 와줘.
맞짱 까야 돼 이거. 맞짱 까야 돼 얘들아. 맞짱이야 우리 지금부터.
이거 시미르가 저거 정리하고 마오카이 집 갔다 와봐. 마오카이 그만하고 집 갔다 와.
나 잡았다.
예?
집 갔다 와서 바로 먹자.
예? <laughs> 그냥 돌격 전차인데요?
그냥 싸움을 봐도 돼 차라리 얘들아. 베이가 늦어.
먹었다.
문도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이거 문도가 들어가서 우리 싸움 봐줘야 돼?
봐주자 봐주자.
가는 중.
버텨야 돼 문도. 아이고.
공격.
와, 다 잡았다.
좋아.
자야 지렸다.
아, 이거 개잘 싸웠다. 구도 개 이뻐.
문도가 이거 몸빵 해줘서 그래.
이거 가를 수 없는데? 가를 수 없는데?
예? 근데 야 수피플이 이수피플이 이수피플이 이수피.
야, 자야궁 다 맞았어. 야, 끝났다. 끝났다. 여기 가면 끝나는데.
그냥 팀 우르르 팀 우르르 우르르. 약간 저 티어 재앙이다. 야, 미드 11을 야 미드 제리까지 연습시켜.
진짜.
그래, 원딜 시켜야 되니까 후회 빅토르 이런 건 그냥 2차로 생각해.
너네 압도 중이야 지금. 트런들 막으러 슬슬.
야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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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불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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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우리 바로 버프.
그럼 그라인 밀고 트런들 막고.
얘네 걸고.
미드 걸어도 되는데 이거 미드 걸어도 되는데. 걸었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이거 건 거 뭐야? 가서 죽여.
걸리지 마.
나이스.
트런들 잡자.
야, 죽여 죽여 죽여. 개패.
네, 이거 그거 됐다. 야,
자야 어디 갔어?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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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솔라리 솔라리.
맞아 이기냐 너네?
응.
공주들 잘했어.
너무 좋아.
네, 원딜 괜찮은데 근데?
그지, 원딜 괜찮아.
제제!
나이스 제!
아, 수피.
아니 수피 개잘해.
저기 인사하고 올까요?
어, 그러자.
야, 이긴 사람이 수고하셨습니다 하면 괜히 진 사람이
그러니까 그냥 아예 보내지 마. 야, 보내지 마. 원래 스크림은 인사 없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이번 판도 미안한데 일단 수피는 AD 해야 돼.
먹고
아, 네.
그건 맞아.
나 AD 뭐해?
제리.
제리.
약 2회 해본 제리?
보여주나?
제리.
열심히 해볼게.
한번 써볼까 미드?
어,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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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여기까지 오면 써. 라인 어떻게 밀고 있고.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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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그거 걸어봐.
오, 나이스. 뒤로 가서. 아.
와우.
잡은 것 같은데?
아, 못 잡았어.
어, 죽였어.
어, 나이스 됐다 근데.
와, 아, 근데 미안해. 내가 잘못했다 이거.
아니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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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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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했어.
뒤에 다가.
빠지면서. 좋아 좋아 좋아. 야, 스웨인 쪽으로 해, 스웨인 쪽으로 해. 끌어봐.
스웨인 쪽으로 천천히.
나 이가 이제 곧 돌아.
탱 해줘. 잘했어 잘했어 스웨인. 이거 봐, 이거 봐줘. 빅토르 봐줘.
나이스 나이스.
세라핀도 몰라. 나 얘한테 죽어도 한다 이거.
세라핀 썼지 않나?
미안. 이거 하고 싶었어. 난 쑥쑥 커야 됐어.
어, 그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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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거 하고 싶었어.
어, 그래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좋아요. 이거 아타칸 치자.
레드 있어요.
근데도 같이 쳐?
어어.
이거
나 친다 그러면?
어어 치자.
아, 화나서 써버렸다.
아유.
나 죽어.
수피?
후 미안.
야, 이거 그만했으면 좋겠어.
내려가지 않을까 근데?
그만했으면 좋겠어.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조금만 뒤로.
이러다 다 죽는다고.
아, 잠깐만.
스마 싸움 이겨주면?
아타칸? 아타칸?
아, 스마 잘못 눌렀어.
아이고, 잠깐만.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지자 이런 판 져야 돼. 이런 판 져야 돼. 이런 판 져야 돼. 져야 돼.
그런가? 빠른 틀. 아.
어, 까비. 이런 판 이기면 안 돼. 져야 돼.
와. <laughs> 와, 이거 잘한다.
동감이 Q?
나 텔 타줄게.
어? 야
보여줘.
갈까?
들어가기만 해도 되는데.
갈까? 갈까?
풀 썼다. 보여줘. 보여줘.
안 될 것 같아. 너무 빨라.
여기도 있다.
미친년아 그냥 가. 아유.
까비.
아니, 수피 죽었을 때 뺐어야 됐나?
용 40초.
모데 지금 안 보이고.
스윙 궁텔 다 있다.
응.
이거 스웨인 지금 타줄래?
아, 모데 갔다.
스웨인 지금 타고 제리 와줘.
어.
나
제리 와줘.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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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나 뒤에 탔어. 내가 위치 봐.
공 써?
아, 오케이.
어머.
어, 아직 어. 해보자, 해보자.
그럼 해야 될 듯?
할게 할게.
가자.
스커. 빅토르 봐줄래 빅토르?
아.
안돼!
하나, 둘, 셋.
잡았다. 나이스. 아, 재밌다.
아, 그거 내가 지울게. 욕 먹어.
나도 감. 이거 한타 봐도 됨. 우리가 더 많음.
응.
그럼 궁.
마오가 이니시.
너무 좋아.
나이스.
너무 좋아.
나 세라핀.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좋아. 이거.
야, 나 안에 갇혀있는데 모델 존나 패는 중.
어때? 어때?
야, 여건 왜 말해줬지? 누구세요?
킬 줬어.
까비.
아이고. 아깝다. 계속하면 이길 수 있을 것
몰라, 왜 여기까지 가죠?
그 타워까지 가져가지고 못 봐줬다 우리가. 이거
이거
딱 여기서 때리고 싶어.
어, 궁 써도 된대 이거.
발김.
와!
나이스.
나 세라핀.
야, 수피야 어디 가니?
예?
나이스.
야, 모데가 데리고 와서 다행이네 저거.
그러니까.
야, 나 안에 갇혔는데 모데카이 존나 패는 중.
어때? 상황 너 나와.
야, 여건 왜 말해줬지? 누구세요?
킬 줬어.
까비.
빅토르 노플인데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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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
묶어 묶어 묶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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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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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
이거 혼자서 밀어보자.
여기서
제리 방금 각은 존나 이뻤는데.
너무 시원하게 갔어.
아 다 그래. 답답한 것보다 시원한 게 나아.
미드로 가자.
근데 이러면 용을 칠 거란 말이야.
아, 용 먹혔어.
안 먹혔어. 아직 이제 태어났어.
아, 그래?
얘네 싸움 보고 싶어 하는데 많이 갈렸다. 피.
이거 먼저 천천히 갑시다.
그치만
빠지는데 나 이거.
좋아, 지금 좋아. 나쁘지 않아.
뒤로 빠질게.
나 모데랑 있어. 나 모데랑.
카이사는 빠지긴 했거든, 나 잡느라.
스카너 녹일게 일단.
카이사 이제 와. 카이사 이제 와.
아 제발 스카너 봐줘.
카이사 봐.
아.
되나?
카이사를 아무도 안 봤어.
카이사를 봤어야 했어. 맞아.
아니 그런가?
그러게.
아니 난 그런가?
무조건
카이사 죽였어야 됐나? 아
우리 연습해보는 거니까 이것저것.
맞아.
연습은 맞아.
나이스.
왜?
아니 원래 져야 돼요 이런 판은.
아 그래요?
맞지, 해보는 판인데 뭐. 아 내가 스카너궁만 피했으면 이겼겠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고생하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혹시 지금 스크림이 바로 가능하다는데 클리드님이 다른 밥을 드시고 계셔서 확인을 안 하시는데 이거 혹시 어떻게 전달을 하실 수 있을까요?
들어가자.
아니 힘들면 힘들면 쉬어도 돼.
아이고 피곤하신데.
아니 저는 한 판 말고 아니 오늘 저 5판 다 하죠.
아?
저는 끝까지 할 수 있는데. 네 저는 끝까지 봐드릴 수 있어요.
다크서클이 턱까지 내려오셨는데.
근데 이건 저는 지금 괘씸한 사람 뭐 최기명도 있다 했는데 김영희는 안 오는 건가요?
아 김영희가 그 대회 자기 거 다 끝나면은 보고 뭐 봐달라는 거 있으면 봐준다고 했어가지고 그래서 2명을 더 구했었어. 왜요? 감독님 힘들면 김영희 부를까요?
아니요, 저 하나도 안 피곤한데요. 저희 준비됐습니다.
네.
뭔가 맨날 유리한데 자꾸 그러게 후반에.
까비?
저한테 감독 권한을 맡긴 이상 저의 그 교육 과정에 있어서는 어쩔 수 없어요.
요.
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좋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울렸다고?
밑에 집으로 들고 와서 진짜 맞았어요.
미드에 11을 들고 왔어? 와 진짜 나쁜 사람이네. 아 누구야? 누가 11을 들고 왔어?
밑에 집을 원딜 들고 와서 미니언을 못 막았어.
난 마오카이도 나쁘지 않았어.
와 반칙 아니야?
마오카이
아니 그거 반칙
뭔가 좀 안정적인 느낌이 들었어.
120개나 차이 나서
근데 나도 내가
미안해. 마다 엄모. 아 존나 웃기다. 귀엽다.
자기야, 나 방송 껐어.